역시 이 노래는 공식 듀엣곡이라 정확한 박자. 우린 다 알잖아요. 이게 많이 실패를 거듭했다는 거. 아, 저 아까 혹시 틀리는 사람 있나 보기로 했어요. 굳건히 다들 알고 있더라고요. 너무 감사합니다. 어, 일단 이번 엘브이 쓰리 콘서트 하면서 준비하면서도 어, 최대한 재밌게 하려고 했고, 그리고 뭐 오시는 분들도 재밌게 보고 그냥 시원하게, 더우니까 밖에 너무 그래서 좀 질질 끌지 않고 <clears throat> 빠르게 시원한 공연을 해보자 이런 느낌으로 공연을 컨셉을 잡고 준비를 해봤는데 뭐 재밌게 보셨나요? 네! 이, 삼 층에 계신 분들도 재밌으셨나요? 공연장이 덥진 않으셨나요? 아, 덥다고요? 안 더워요? 아, 더워요? 저는 털모자까지 쓰고 있는데. 아, 그래도 일단 뭐 이번 공연을 할 수 있게 많이 애써주신 우리 스태프분들, 우리 회사 식구들, 그리고 또 음향팀, 조명팀, 무대팀 뭐 할 거 없이 우리 스태프들, 스타일리스트 누나를 비롯해서 매니저들, 그리고 어, 스태프들 항상 예민한 저를 다들 이렇게 눈치 보고 있다가 제가 너무 예민해서 제가 기분 좋은 것 같으면 <laughs> 어? 지금 좀 이것 좀 할까요? 이러면서 다들. 네, 어쨌든 너무 가-, 고맙고, 그리고 <clears throat> 제가 뭐 공연 준비할 때 사실 예민하죠. 예민한데 미안하고 <laughs> 어쨌든 멋진 공연 할 수 있게 도와주신 많은 스태프분들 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 무엇보다 오늘 공연장 가득 채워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어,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못 오시는 분들도 계시죠? 일정 때문에 어쩔 수 없이. 아하, 거참.
그래도 뭔가 오늘 후회 없이 어, 재밌게 즐기셨길 바라면서 이 더운 날 귀한 걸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실 진짜 더워서 공연장 오는 것도 저는 좀 일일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좀 미안하더라고요. 물론 공연장이 막 엄청 시원하고 막 이러면 안 미안한데 <laughs> 이- 많은 인원이 모이면 또 그게 그러니까 다들 더운데 건강 관리 잘들 하시고 오늘 공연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조심히 들어가세요. 찐 맞고 Let's go.